아이고, 서울에는 물난리인데 여기는 가물어서 저수지에 물이 없구만. 열려있어. 저수지에 물이 말라가지고.
너만의
여기는 선산이었는데 제가 선산을 사서 오늘 우리 형제들이 4형제가 남았는데 형제들이 평생 처음으로 산소에 왔습니다.
그래, 가만히 본 거다. 이거 들어보면 나는 몇 참말 하시는 말 들었다.
차에 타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걸 알아서. 그래, 사람이 이제 어디 가는지도 뭐, 사장님 누군지도 모르고 하잖아. 그 사장이라 하면 어느 정도 좀 뭐, 옷도 좀 깔끔하게 입고, 뭐, 이래, 이놈도 이거는 뭐,
그렇지.
아직은 우산
그래도 훌렁 벗고 또 일하고 막 일 세게 안 한다고 그다지, 막, 그러면 요새 그 무슨 노가다들 그거, 그래, 그가 동거로, 한번 왔던 사람 안 온다, 이거라.
그러면 장사하면 안 돼. 이거 하다 보면 바빠. 가빠야 돼.
복수도 가만히 본거로. 그래, 저 사람은 붙들어야 되는데, 또 조금 잘한 사람 있잖아요, 전문가가. 그 사람들은, 이거
아, 그럼
안 오지.
뭐, 붙들어.
걔들이 그 공부거지.
그걸 모른다, 캐. 술 먹고 막.
그걸 노가다가 가면 잘하는 사람은 지가 신복으로 들고 다녀야 된다니까.
그래. 이 신부고 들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딱 몇 개, 직장식으로 몇 개 놓고, 그냥.
그 저는 좀 사장님 뭐 어제 맨날 보라는데, 그 뭐, 나 옷가리 입으면 좀 괜찮아.
아, 그래, 그냥, 아니, 아니.
어제 괜찮습니다.
아니, 여기 밑에 있으면 그래.
어제 괜찮아. 나는 옷 갈아 입는다 가와서 괜찮아. 그런 거를 지금 이제, 차라리 안 나오면 나 깼는데, 이 카드가 안 나오면 일이 더 잘 된다, 이거라. 그날도 사고 나는 것도,
어쩌다 그랬어요?
누가 그 뭐 요새 그 뭐 그 안정정 그거 안 해놓고 하려고 하면 누가 올라갈라 하나. 그 지가 막 올라가가지고. 그래, 맨 처음에 모두 죽었다고 생각했다 하더구만.
그런데 이제 그 보험, 산재보험 들었는가?
동네 일시키고, 저기도 인심이 나쁘다.
안 들었지, 뭐.
아, 우산을 내려서 하고 있어.
올라가. 이건 옷 다 버리면 어떡하라고 여기서는 이제.
이야, 여기는
아이고, 아이고,
아, 급하게 하면 걷어야겠다. 잠깐만 있어라. 어떡하고 싶다.
평생 벌초 한번 하러 안 왔으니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벌초 겸 왔네요.
이거 좀 했네. 아주바님 했구만. 잘라놨네.
괜찮은데, 살아나면
아버지, 엄마 산소입니다.
작년에 내가 그때 조금 해먹어냈어.
여기다, 여기다.
조금 약간 어두웠는데, 내 꽃을 어느 정도 국회는 잘 안 생겼는데, 우리 산에는 만발했는데, 여기도 이제 그래서 내가 보기에
나무 심는 뭘 갖다 놓고 가져.
햇빛이 있어가 잔디가 다
하나도 없어.
했어요.
그런 거를,
할것 같으니까 안 돼.
잔디 좀
그 다음에, 이제, 밝을 때 한번 와봤어. 그런 거를. 그럼 나는 이제 내 생각에 이래가지고 이제 요거, 더한 것만 이제 하고 이제 봉수만 이제, 짱비를 웃으려고 이제 지금 생각하고 있는 중이거든.
이렇게
그런 거는 이제, 만약에, 물 사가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국화꽃을
못 잘라내.
제 소유가 여기가
사가오면 국화는 이제는 월동이기 때문에
응?
15,000평이 되는데
죽고 또 내일 봄에 또 올라오잖아.
예, 올라오죠.
이것을 개간할
그런 것만 알아서 상에서 갖다 놓으면 돼.
방법이 없고 저 뒤쪽으로 가면은 집이 두 채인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작년에 생겼는 거고. 그런 게 이 땅이 잘 안 돼. 그런 거는. 빨리빨리 몽서 우리 산에는 막 저번에 확 번져가지고
우리 4형제가 이제는
햇빛 괜찮은데, 근데.
이만큼
다 늙어서
예, 솔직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흙이 아니고 이제 이거는 이제 땅을 사가지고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옮기지만 그게 다 살았을 뿐인데, 그냥 돌미용에 흉나는 체제야.
누가 먼저 돌아가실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볼 때 안 되는 게.
어떻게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낮에 와보게도 요거는 이제 작년에 생겼는 거고, 이런 이제 조금 간 거는 올해 내가 또 한번 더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려고.
너는 뭐 저희가 아니다.
응?
저희가 아니에요. 뭐 이게
이거는, 저는 건 맞아. 이거는.
잔디가 안 사네.
진짜 왜 잔디가 뿌리를 안 박지?
저때 왔을 때는 이렇게 잔디 없지 않았었는데.
이 큰 나무를 이쪽으로 없어요.
이게, 이거는,
이 햇빛을 다.
나무가 꽉 우거져서 저수지가 다 가려버렸네. 잔디가 어떻게 살질 못하네. 모기가 많아. 아이고, 아이고, 모기가. 아이고.
그러면은, 내가 파는 것도 아니고, 회사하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은,
하나 그러면 내가
이것이 전체적인 산인데 이게 평수로는 15,000평 됩니다. 근데 여기가 집이 3채 정도가 있어요. 저 사는 사람을 내보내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하지를 못해가지고 20년 가까이 지나버렸네요. 지금 와서 토지를 받든지 나가라고 해야 되는데 이 집입니다. 원래는 이 집이 이 산을 지켜주던 경상도 말로 하면은 고직이라고 하죠. 그 사람들이 집을 지어주고 이 산을 지켜달라고 했는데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분들은 다 돌아가시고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야무지게 가라고 법적으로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여기까지 땅이고 집입니다. 저 큰 산이, 이 큰 산이 전부 다 제 소유입니다. 여기가 소성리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골프장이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골프장이 지금은 사드가 배치가 돼서 미군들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2km 정도 가면은, 1km 정도 가면은 사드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저렇게 자꾸 집을 늘리면은 내보내기가 더 힘든데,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어?